안녕하세요. 천상별궁 해린선녀입니다. 2024년 갑진년 대박나는 띠 분들 중에서요. 또 쥐띠 분들 되시겠는데요. 이분들 같은 경우 항상 열심히 노력하시고 꾸준히 노력하시고요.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시고 인맥관리 잘 하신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 내년에는 대박날 수 있다라는 운기로 보여지는데요. 지금까지 노력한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. 항상 억울하고 손해본 듯하고 누군가에게 뺏기고 밀려왔던 분들 이제 내년에는요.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사업적으로 보면은요. 조금 더 확장될 수 있고요. 거래처가 늘어나겠고요. 손을 잡는 분들이 좀 많아지시겠어요. 영업하시는 분들 소개 소개 연결 연결이 되겠고요. 본인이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맺는 만큼 인정을 받게 되는 시기가 되시겠거든요. 방송을 타신다거나요, 유명해지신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금전적으로 보면은 항상 빠듯하게 살아오고 알뜰하게 살아오셨던 분들 이제는 조금 넉넉해질 수 있다 하는 한 해라고도 보여져요. 직장 자리가 오른 자리가 없어서 늘 고민이셔서 아르바이트 몇 개씩 하시거나 이렇게 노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. 좋은 직장 자리가 나오시겠고요. 안정된 자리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보여져요. 이 쥐띠분들 또한 갑진년에는요. 나가는 삼재지만 복삼재인 듯이요. 복이 들어오는 한 해라고도 보여지는데요. 내 주변 사람들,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관리 잘 하신 분들은요. 많은 분들에게 인정을 받고 오히려 그 사람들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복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보여져요. 무리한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으시지만은요. 소자본 투자로 해서 큰 일을 하나 하고 있다면, 본업이 있으시다면 투자부로요. 작은 일, 아르바이트처럼요. 뭔가 하나를 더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지고요. 집이 없으셨던 분들 내 집을 마련할 수 있고 이사 변동 좋은 곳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도 보여져요. 안락한 자리, 보금자리를 얻음으로 인해서 일이 좀 더 잘 풀려나가기도 하시는 분들이 되시겠거든요. 항상 밝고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시는 분들 좀 많으신 편인데요. 많이 웃고 친절하셨던 만큼 큰 복을 또 이제는 받을 수 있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보여져요. 주식이라던가 어떤 코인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요. 손재수가 있으니까요. 이런 점 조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문서를 잡음으로 인해서 더 운기가 상승할 수 있는 분들 많으시니까요. 꼼꼼히 잘 살펴보시면은요. 좋은 문서 잡으시고 사업도 확장되고요. 금전이 모여들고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.